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전체적인 시장을 한번 또 살펴보고요, 저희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삼천칠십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어, 구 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어, 간밤에 뭐 나스닥 증시가 어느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그러한 영향을 받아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좁은 박스권 장세죠. 뭐 나스닥이 하락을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시장이 약세일 수밖에 없는데요. 뭐 그러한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보면 기관이 계속 팔고 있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순매수가 약간 들어왔습니다. 기관이 한 삼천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오고 뭐 외국인이 한 삼천억 정도 매도가 됐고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의 뭐 매수와 매도가 없는 그런 관망세로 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기관이 굉장히 이제 매도세가 강력했는데요. 어, 매도를 할 때도 뭐 포지션이 있겠죠. 보통 보면 어, 삼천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기관의 어떤 매도세가 조금 더, 어, 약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뭐 팔만 원 초반일 때는 좀 덜 파는 <laughs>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 어느 정도 이제 지루하고 약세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지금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어, 시장이 그렇게 뭐 호락호락하게 주식이 빠지지 않는 그러한 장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오늘 뉴스를 봤는데요. 가장 많이 본 뉴스 중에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온다, 이러한, 어, 제목을 달고 있는 기사가, 어, 가, 가장 많이 본 뉴스이기 때문에 어, 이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온다, 이렇게 되면 어, 사실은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어, 어, 십 퍼센트나 빠지네, 어떻게 하면 되지, 주식을 팔아야 되냐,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어, 십 퍼센트가 빠진다고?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오면 주식을 더 사야 되나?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러한 관점이기 때문에 어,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라고 하면 이게 뭐 위기인가 기회인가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통 이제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게 이러한 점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 주식 투자를 할 때 가격을 생각을 하면 사실은 주식이 떨어지는 게 굉장히 뭔가 힘들 수가 있고 마음고생을 하고 고통스러울 수가 있는데, 어, 가격을 보지 않고 어떤 기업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주식을 사서 뭐 다음 달에 파는 게 아니라 주식을 사서 뭐 일 년, 최소한 뭐 일, 이 년 후에 주식을 팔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사실은 지금 삼성전자가 우리가 뭐 팔만 이천 원인데 여기서 십 퍼센트가 더 빠진다고 하면 칠만 오천 원 정도까지도 빠질 수 있겠네요. 어, 오히려 그러면 칠만 오천 원이 되면 어, 주식이 십 퍼센트나 빠져서 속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주식을 조금 더 사야 되는 어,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뉴스도 나옵니다. 주식 버블에도 어, 계속해서 달려드는 뭐 불나방, 뭐 개인들을 불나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주식 버블이라고 계속 경고를 해주는 것은 어, 사실은 고점이 아닐 가능성이 크죠. 여러분 진정한 고점에서는 아, 아무도 버블에 대한 경고를 <laughs> 하지 않습니다. 보통 더 이제 장밋빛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이렇게 지금 경고가 많은 상황에서는 오히려 뭐 조금 더 아, 다들 지금 몸사리고 있다, 이렇게 뭐 다들 경고를 해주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은요, 어떤 해외에 다른 이제 많은 이제 주식 시장이 있죠. 글로벌 증시가 있는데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도 뭐 십 퍼센트 이상 조정 온다라는 뉴스를 보고 이것저것 많이 살펴봤습니다. 살펴봤는데, 아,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오면 아무리 봐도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가 지금 뭐 사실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제가 어, 해외 주식, 특히나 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좀 이제 좀 오랜만에 자세히 세세하게 살펴봤는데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닷컴, 뭐 알파벳, 클래스 A, 뭐 테슬라, 페이스북, 뭐 타이완 반도체 제조, 티에스엠씨죠. 이러한 주식들을 이제 쭉쭉 살펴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아니 삼성전자는 왜 이렇게 싼가라는 생각이 아, 절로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아마존이라든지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돈을 어, 굉장히 수익도 잘 날고 잘 벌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 피이알라는 우리가 이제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률을 살펴보면 대부분 봤을 때 삼성전자의 한 두 배, 세 배 정도의 규모로 어, 주가가 형성이 돼 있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지금 뭐 이천사백조 같은 경우에, 아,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이천조, 아마존도 시가총액이 뭐 이천조 수준인데요. 뭐 알파벳이라든지 뭐 페이스북 뭐 이러한 것들이 대부분 봤을 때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뭐랄까 더 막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제 이런 대형 기술주가 피이알가 한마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피이알가 사십이 넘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어 그렇게까지 되면 미국 대형주가 퍼가 사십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상 이제 버블이 너무 심해지는 경우죠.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퍼가 제가 봤을 때 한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퍼로 쳤을 때는 뭐 한 십오 정도, 뭐 십사, 십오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요. 뭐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지금 우리가 한 오백오십 조면 뭐 우리가 만약에 이제 나스닥과 굳이 비교를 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최소 지금 한 천백 정도, 천백, 시가총액 천백 조 정도는 돼야 되는 어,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은 삼성전자보다 아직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봤을 때는 거의 뭐 반 정도 되지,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어, 시가총액이 거의 뭐 팔백 조 정도 되는 수준이죠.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을 이미 넘어섰는데요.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제도 말씀드렸죠. 배당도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고 수익도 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 앞으로의 어떤 반도체와 스마트폰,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뭐, 뭐 기타 등등의 비즈니스가 어떤 굉장히 어떤 기대심과 성장성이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는데, 여기서 뭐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 오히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또 절호의 기회지 않는가, 그러니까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도 주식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뭐 두려워하는 투자자들보다는 심리적으로, 어, 심리적으로 아, 지금 더 사야 되는데 못 사서 어, 속이 상하다, 뭐 대부분 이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지금 주식 시장에 어, 버블이 어느 정도 있고 뭐 미국 채권 금리가 상승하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는 것은 확실히 사실이죠. 그것은 한마디로 미국과 나스닥, 그다음 예를 들면 일본과 대만 가권 지수는 어느 정도 버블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코스피 지수는 과연 어떤, 어떤 상황에서 버블이 있나라고 생각을 하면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버블이나 인플레이션을 우려할 수준이 아니다. 오히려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서 뭐 미국 나스닥이나 다우가 버블이 있어서 어느 정도 하락을 해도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덜 빠질 가능성이 충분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어, 배당 수익률도 증가할 뿐더러 퍼 자체도 낮아지는 상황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난 버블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과연 어떠한 어, 포지션에서 버블이 있느냐라고 생각을 할 때는 어, 그렇게 우리가 크게 염려할 상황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삼성전자가 하락할 때마다 어, 지속적으로 분산, 분할, 어, 매매를 하는 것이 어, 적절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관점 투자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